일 라운드 출발했습니다. Front kick, 다시 한번 미들킥. 오! 오! 쓰러졌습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어, 네, 이렇게 강력한 미들킥으로 오늘 경기 승리를 장식했습니다.
번째 라운드가 시작되겠습니다.
어, 사우스 자세
자, 태호 실바와 이윤준 죄송합니다. 킥! 어, 복귀 좀 했어요. 자, pounding, pounding, 이윤준 pounding! 경기 끝! 이윤준! Pounding 공격으로 경기를 끝냈습니다.
네.
아, 이 킥 공격이 제대로 복부 쪽에 들어갔고요.
그림같이 들어갔습니다.
예. 폭풍 pounding. 네. 문제훈. 오 분 삼 라운드 일 라운드가 시작됐습니다. 다시 폭풍 바디.
어, 바디 좋습니다.
어, 흔들렸어요.
맞았습니다. 바디, 바디 데미지 있습니다.
흔들렸어요. 자, 다시 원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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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퍼 공격.
네. 네. 몰립니다.
자, 복부에 지금 데미지가 있거든요.
문제훈. 네.
다시 다시 한번 했는데 이어지는 이 킥이 그대로 들어가면서 마르코스 비나가 일어나지 못했고.
네. 경기 들어갑니다. 일 라운드 아직 시간 많습니다.
네. 이제 좋아 봅니다. 네.
네, 레프트 고척 김수철이 던지면서 pounding pounding.
어, 바디, 바디 들어갔습니다. 바디샷. 네.
자, 조심히 조심히 들어가는 티케이오. 경기 종료됩니다. 일 라운드 티케이오 승리. 네.
바디죠. 지금 저 왼쪽 바디 들어왔습니다.
어, 옆으로 쓰러졌어요.
왼손으로. 네.
자, 글쎄 김수철 선수 출발합니다. 붉은색 트렁크가 한국의 장익환 선수입니다.
장익환 선수 키스반의 카운터였고 백스핀. 네.
이어서 또 아, 지금 추격에 있습니다만 헤드.
아! 네, 네. 와, 왼발 미들킥.
그렇습니다. 장익환 선수의 킥으로 양진카이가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네. 타이밍이 참 잘 들어맞았습니다. 네.
아하.
아, 힘들어합니다.